올해 들어 금융회사 빚을 갚지 못한 채무자들이 역대 최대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법인의 파산 건수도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한국 경제 침체가 심각해지면서 불확실성이 최고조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국회 정무위에서 공개된 신용회복위원회 자료 등에 따르면 올해 11월까지 채무조정 신청 인원이 17만 9,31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채무조정은 생활고등으로 빚을 갚지 못한 대출자들을 위해서 상환기간을 연장하거나 이자율 조정, 채무감면 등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올해는 경기 침체와 내수 위축이 커지면서 자영업자들의 채무조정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11월까지 자영업자의 채무조정 신청이 26,267건으로 이미 지난해 연간 수치인 2만 5천여 건을 넘어섰습니다. 개인들의 채무조정 신청도 15만 2,953건으로 작년 집계량의 95%를 넘어섰습니다. 기업 경영 환경이 악화되면서 법인 파산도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법원 통계월보에 따르면 올해 11월까지 전국 법원에서 접수된 법인들의 파산이 1,745건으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제도권 금융을 활용하기 어려운 저신용이나 저소득층 보호를 위해서 서민정책 금융의 안정적인 공급을 위한 추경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